하지만 또 대구 북구청과 superbowling 2020 때 결승전에서 맞붙었던 두 팀이거든요. 그 설욕전 또 대구 북구청에 패하면서 인천이 2위를 했었거든요. 그 설욕전을 이번에 해결할 수 있을지 지켜보겠습니다.
네, 과연 그 대구 북구청이 승점 4점을 확보한다면 1위로 챔피언 결정전에 진출할 수 있어요.
네, 맞습니다.
그렇지만 인천교통공사가 뭐 승점 4점에 머물러 있지만 대구 북구청을 발목을 잡을 수 있어요.
그렇습니다.
네.
홍해솔의 첫 투구, 홍해솔 넘어뜨립니다.
네.
네, 인천교통공사 홍해솔 호락호락하게 보내주지 않겠다. 본인의 몫을 다 보여주겠다 라는 자신감으로 투구를 했는데요.
자, 국내 뭐 최고의 왼손 볼러 중에 한 명이죠. 홍해솔 선수. 다양한 국제대회 경험, 그리고 국내 대회 경험, 그리고 노련미를 갖춘 좋은 선수예요.
네, 마지막까지 인천교통공사의 그런 자존심을 보여주겠다라는 홍해솔 선수의 투구였고요. 이제 대구 북구청 장성훈. 대구 북구청 장성훈 선수 지금 진출이 확정된 상황에서 이번 경기 승리한다면 또 순위가 높아질 수 있는데요. 그 가운데 첫 번째 투구 장성훈도 스트라이크입니다. 지금 나란히 두 선수가 스트라이크를 만들면서 남자부 마지막 경기에 흥미진진하게 흘러갈 것 같습니다.
자, 장성훈 선수 지금 좋은 로테이션에 의한 스트라이크를 만들어냈어요. 자,
네. 첫 투구 스트라이크를 기록했고요. 장성훈 이제 다른 쪽 레인에서 투구를 준비하겠습니다. 또 저희 챔피언 결정전이 이 토너먼트로 진행되기 때문에 높은 순위로 올라갈수록 유리하게 싸울 수가 있잖아요.
그렇습니다. Step ladder 방식의 토너먼트죠. 자, 1위로 올라가느냐, 2위로 올라가느냐.
그쵸.
네, 그런 지금 경기래요.
장성훈 모두 넘어뜨립니다. 현재 이제 대구 북구청이 현재는 3위에 머물러 있는데요. 이번 경기와도 단체전 다 이긴다면 1위도 충분히 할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이 있거든요. 장성훈 선수 더블로 연결됩니다.
그렇습니다. 자, 지금 뭐 거의 완벽하게 스트라이크를 기록하는 장성훈 선수인데요. 양쪽 레인이 이미 파악이 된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홍해솔 선수 하지만 호락호락하게 지금 대구 북구청 보내주지 않을 겁니다. 두 번째 투구 홍해솔 모두 넘어갑니다.
네, 좋아요.
홍해솔 선수 정말 이번 경기 좀 승리를 하면서 대구 북구청 예전에 패배했던 그 설움을 좀 복수하려는 그런 모습이 보여요.
자, 지금 홍해솔 선수도 지금 거의 뭐 좋은 밸런스에 의한 그 스윙을 해주는데요.
네.
백핸드에서의 반응이 상당히 에너지 넘치는 그런 볼 모션을 보여주고 있어요.
네, 두 선수 모두 지금 양쪽 레인 모두 다 스트라이크를 기록한 가운데 홍해솔이 세 번째 프레임을 준비합니다.
흔들림 없는 투구 홍해솔 넘어갑니다.
네. 좋아요. 네. 지금 뭐 홍해솔 선수 거의 앵커께서 얘기했듯이 정말 흔들림이 없는 투구를 보여주고 있어요.
네,
자, 절대 흔들리지 않는 그런 로테이션 동작인데 좋은 리액션에 의한 핀 액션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네, 홍해솔 선수 터키로 지금 스트라이크를 연잇고 있고요. 대구북구청 지금 승점을 확보해서 이제 높은 순위를 만들어 가야 되는 상황에서 장성훈이 지금 세 번째 프레임에 나섭니다. 양쪽 모두 다 스트라이크를 기록했었고요. 계속 이어갈지 장성훈 10번 핀이 남습니다.
네. 아, 자, 장성훈 선수 좋은 투구를 했어요. 근데 좀 더 로테이션이 좋았던 것 같아요. 자, 그러면서 좀 더 스피드가 더 붙으면서 네, 10pin이 좀 남았어요.
네.
자, 선수들이 대부분 타이밍을 유지하기 위한 그런 동작들을 많이 하는데 점수를 더 치기 위해서는 로테이션 양을 더 늘리려고 하는 그런 상황에서 저 우레탄 볼은 좀 더 skid한 성질이 더 많기 때문에 스피드가 더 붙는다면 사이드 핀이 많이 남을 수밖에 없어요.
네. 그렇군요.
네.
남은 코너핀 처리에 시도합니다. 네, 성공해내는 장성훈. 네, 3프레임 두 번의 스트라이크와 한 번의 스페어를 기록했습니다. 그렇다면 장성훈 선수 지금 오른쪽에서는 본인의 라인을 조금 찾고 있는 것 같고요. 지금 왼쪽 레인은 앞선 투구 스트라이크였는데 이번엔 어떨지 차분하게 준비를 하는 장성훈.
자, 얼만큼 자기 본인의 어떤 루틴을 지키고 얼만큼 자기의 본인의 리듬 그런 타이밍을 잘 유지하느냐가 관건이에요, 지금.
장성훈.
네.
아, 또다시 코너가 남았습니다.
자, 장성훈 선수 더블을 기록할 때는 상당히 부드러운 그 볼의 모습을 보였는데 조금 더 로테이션을 더 강하게 하면서 볼 스피드가 더 늘어나는 거를 지금 잘 생각을 못 하는 것 같아요.
네. 아, 그렇군요. 지금 오른쪽에 또다시 10번 핀이 남아있습니다.
네. 자, 이런 지금 상황일 때는 볼의 자전력으로 핀 액션을 만드는 것들이 상당히 더 좋은 효과를 발휘하는데, 강한 로테이션을 해서 핀을 빼려고 하니까 좀 더 많은 사이드 핀이 남죠. 자,
이번에 코너핀을 처리하지 못했습니다.
지금은 또 미스를 했어요.
지금 오픈을 기록하는 장성훈. 지금 대구북구청의 승점 14점을 갖고 있습니다만 울주군청과 지금 동률인 상황입니다. 하지만 울주군청이 총점이 더 많기 때문에 지금 순위가 더 높은데요.
그렇습니다.
최대한의 많은 점수가 필요한 대구북구청. 이 상황에서 인천교통공사 홍해솔 4프레임 나섭니다.
자,
터키로 이어진 상황에서 홍해솔 7번 핀이 남습니다.
아하.
이게 계속해서 지금 코너핀이 남고 있는 상황이네요.
자, 지금도 홍해솔 선수 좀 더 로테이션 양을 더 늘리면서 강하게 볼을 보냈단 말이에요. 자, 자전력으로 임팩이 되는 게 아니라 좀 더 스피드하게 임팩이 되면서 코너핀을 해결을 못하는 상황이죠, 지금.
네,
네, 지금 두 선수가 지금 조금은 냉정하게 본인의 어떤 리듬을 잘 생각을 해보고 좀 여유 있는 투구를 하는 것이 되게 중요할 것 같아요.
맞습니다. 인천교통공사 왼손에 숙제인 7번 핀이 남았었고요. 이제 다시 5프레임 준비합니다.
자, 부드러운 어떤 볼 컨트롤이 상당히 중요한 그런 상황이에요.
홍해솔.
자, 지금도 좀 강하게 로테이션해서 볼이 떨어지는 소리가 들릴 정도로 강한 로테이션이거든요.
이번에 네.
자, 그런데 꽉 찼어요. 그렇지만 사이드 핀이, 코너 핀이 지금 남았단 말이에요. 선수들이 조금 거기서 많은 헷갈려 하는 부분이 그 부분이에요.
네.
남았어? 내가 좀 더 강하게, 강하게. 그러다 보면 좀 더 안 좋은 결과가 나올 수 있는 가능성이 더 높죠.
네, 또다시 7번 핀이 남았고요. 네, 처리해내는 홍해솔.
네.
지금 강하게 포켓팅을 하다 보니까 지금 자꾸만 7번 핀이 남게 됩니다.
그렇습니다.
조금 고민이 많아 보이는 홍해솔.
네. 본인은 지금, 아, 강했는데 왜 남지라는 지금 그런 표정이잖아요.
네.
그런데 지금 이 레인 정비를 오래 하면서 레인의 어떤 까다로운 부분이 생겼어요. 자, 그렇다면 이 레인을 인정하고 볼의 자전력으로 임팩을 시켜야 된다는 그런 생각을 좀 해줘야 돼요, 지금.
그렇군요. 지금 대구북구청 장성훈 선수도 계속해서 한 핀이 남았었는데 5프레임은 어떨지. 장성훈 넘어갑니다.
네. 좋아요. 자, 지금도 조금은 강했지만 10개 공략이 되면서 스피드가 있었기 때문에 엷으니까 핀 액션이 아주 좋은 핀 액션이 나왔단 말이에요. 자, 좀 10개 공략이 되면서 핀 액션을 내는 그런 스트라이크였어요.
네. 이제 스트라이크를 다시 만들어낸 장성훈.
자, 나중에 장성훈 선수나 홍해솔 선수가 이 경기를 한번 되새겨 본다면 한번 이 얘기를 한 번쯤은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자, 우레탄 볼은 정말 스키드가 더 많이 나는 볼이에요. 그래서 강하게 던지면 던질수록 좀 더 스키드한 상황이 벌어지는 거죠.
장성훈 2개가 남았습니다.
자, 저런 모습들이 코너핀을 뽑기 위해서 좀 더 두껍게 치기 위한 어떤 그런 상황이 되니까 좀 더 두껍게 하다 보면 저런 실투가 되는 거예요.
네.
네, 아까 말씀드렸듯이 저런 결과가 나오기 시작하고 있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네.
초반에 스트라이크로 시작했던 이 두 선수 이제 중반부 들어서면서 코너핀과 또 남은 핀들이 생기기 시작했는데요. 코너핀을 해결하기 위해서 조금 더 두껍게 던졌으나 장성훈 선수 두 핀이 남았습니다.
네.
스페어 시도 두 핀 모두 처리합니다.
네. 좀 더 완급 조절을 할 수 있는 그런 능력들이 좀 필요한 상황이죠.
네. 지금 이 가운데 어쨌든 홍해솔 선수가 조금은 앞서가고 있는 가운데 6프레임을 준비하겠습니다. 양쪽 레인에서 모두 다 코너핀이 좀 남았었는데요.
자, 홍해솔 선수 같은 그런 노련한 선수들은 이거를 해결할 수 있는 능력이 있단 말이에요. 한번 지켜볼게요.
네.
네.
홍해솔 넘어갑니다.
자, 그렇습니다. 지금처럼 좀 더 볼에 완급 조절을 하면서 볼이 마찰을 충분히 하면서 임팩을 시키는 그런 과정을 거쳐야 돼요.
네, 홍해솔 선수 조금 조정이 되면서 모든 핀을 넘어드렸습니다.
네. 자, 강한 것보다는 좀 부드러운 게 좀 더 강하다는 거를 인지하면서 투구하는 그런 모습이죠, 지금은.
네, 그렇습니다. 조금 더 부드러운 그런 구질이 나오고 있는데요. 홍해솔 이제 왼쪽 레인입니다.
네.
홍해솔의 투구 역시 넘어갑니다.
좋아요. 네. 자, 저렇게 해결할 수 있는 홍해솔 선수죠. 좀 더 노련하다, 이렇게 평가가 됩니다.
네, 곧바로 본인의 문제점을 모두 다 해결해내는 홍해솔.
네, 완벽했어요.
양쪽 레인에서 코너핀이 한 번씩 남았었는데 이번엔 두 번 다 다시 스트라이크 만들었습니다. 그렇다면 장성훈 선수는 어떻게 또 조율을 했을지. 7프레임.
좀 더 아웃사이드로.
장성훈 7번 핀이 남았습니다.
네. 아. 자, 장성훈 선수 정말 <laughs> 운이 없네요.
네.
아, 핀 액션이 나면서 7번 핀을 못 때렸단 말이에요. 자, 거의 뭐 일삼포켓 꽉 채운 건데 7번 핀을 못 건드리고 그냥 핀 액션이 났어요.
너무 네, 이번에 좀 시도를 과감하게 해봤습니다만 7번 핀이 이번 남습니다.
자, 장성훈 선수가 선택한 거는 좀 더 아웃사이드 쪽을 에서 앵글을 만들어내는 거를 선택을 했어요.
네. 남은 한 개 핀. 장성훈 처리 시도합니다.
아하.
이번엔 미스가 됐습니다.
자, 이거는 <laughs>
지금
이런 단게임에서 저런 스페어 미스는 치명적인 패배로 이어질 수밖에 없어요. 네.
장성훈 선수가 두 번의 오픈을 기록을 했는데요.
네, 지금 벌써 안쪽으로 갔죠. 네.
네, 너무나 처리를 해야 된다는 그런 부담감과 또 긴장이 불러일으킨 오픈입니다. 다시 마음을 다잡고 장성훈 왼쪽 레인 준비합니다.
자, 울주군청보다 좀 더 위에 서기 위해서는 승점 2점이 더 필요하죠.
네.
네, 장성훈 선수 다시 잡고 쳐야 돼요.
장성훈 넘어갑니다.
네, 좋습니다. 자, 3인조전을 위해서라도 좀 더 라인을 확보를 하고 파악을 하는 것이 급선무예요.
네, 맞습니다. 이번에 지금 개인전에 출전한 두 선수 모두 단체전에도 출전을 하는데요.
네.
어떤 선수가 본인의 라인을 확실하게 가져가느냐가 또 후반부에 있을 단체전의 묘미가 되겠습니다. 장성훈은 지금 스트라이크를 만들었고요. 홍해솔 지금 계속 흐름이 좋은 가운데 8프레임.
자, 홍해솔 선수는 상당히 노련하게 지금 경기 운영을 하죠. 두 번의 코너핀을 이미 해결하고 있는 그런 선수예요.
홍해솔의 8프레임 넘어갑니다.
네.
완벽하게 해결한 홍해솔.
자, 홍해솔 선수와 장성훈 선수의 차이는 크게 없지만 이 노련미에서 이 경기가 결국은 판가름이 나고 있어요.
네. 네, 조금 더 안정적인 경기 운영력을 보여주고 있는 홍해솔. 한 번 만들어낸 라인을 놓치지 않고 계속 스트라이크로 연결하고 있습니다.
9프레임 홍해솔.
네.
네, 4배가로 이어지는 홍해솔.
자, 정말 뭐 홍해솔 선수 나무랄 데 없는 완벽한 투구로 스트라이크를 기록을 하고 있는데요. 저런 노련미가 있는 그런 모습이 정말 대단한 선수라고 평가가 되네요.
네, 홍해솔 선수 중간에 이제 4프레임과 5프레임에서 코너핀이 좀 남았었지만 바로 교정을 하면서 놓치지 않고 있습니다. 장성훈 선수도 이제 8프레임에서 본인의 패턴을 다시 찾았는데요.
자,
장성훈 9프레임 넘어갑니다.
네. 자, 이제는 양쪽 레인을 어느 정도 파악한 것 같은 그 장성훈 선수죠.
네,
자, 좀 더 다양한 터치를 통해서 3인조전을 준비를 해야 될 것 같아요.
맞습니다. 또 후반에 3인조전 경기가 있기 때문에 장성훈 선수 끝까지 유지해야겠습니다.
네. 저런 좀 부드러운 어떤 폼으로 1, 2프레임을 더블로 출발했던 장성훈 선수인데, 그 더블을 더 연결시키기 위한 자신감이 꽉 차서 로테이션을 더 강하게 했던 것들이 코너핀을 세우고, 그 코너핀을 또 해결하려다 보니까 또 실투가 나오고, 이렇게 경기가 갑자기 말리는 상황이 됐죠.
네, 네, 장성훈 10프레임 스트라이크로 출발합니다.
네. 자, 지금처럼 충분히 할 수 있는 능력이 있는 장성훈 선수입니다. 지금이라도 저런 어떤 그런 부드러움을 찾았기 때문에 3인조가 좀 더 기대가 되네요.
네, 다시 본인의 부드러운 그런 패턴을 찾아낸 장성훈.
자,
10프레임 첫 번째 투구는 스트라이크였고요. 터키로 연이어졌습니다. 10프레임 두 번째 투구. 장성훈, 3개가 남습니다.
네. 자, 본인이 한번 쳐보는 거예요. 좀 더 안쪽, 바깥쪽을 지금 쳐보고 있는 상황인데, 이제 어느 정도 답을 찾았을 거라고 봅니다.
네, 다음 있을 3인조 경기를 위해서 장성훈 선수 다양한 또 시도를 하고 있는데요. 이제 장성훈 선수.
자, 대구 북구청은 2점이 필요한 상황이에요, 지금. 그렇기 때문에 그 2점을 따기 위해서 3인조전에 총력전으로 나올 가능성이 상당히 높죠.
네, 장성훈의 마지막 투구. 네, 모두 처리해냅니다. 202점으로 경기를 먼저 마무리하는 장성훈. 네, 개인전 경기는 인천교통공사 홍해솔 선수가 점수를 가져가게 됐습니다. 네, 홍해솔 선수가 정말 안정적인 경기 운영력을 보여줬는데요. 이번 10프레임에서도 이어갈 수 있을지.
네.
홍해솔.
네, 지금 강했어요. 지금 누가 보더라도 좀 더 강한 로테이션을 보여줬는데요. 역시 코너핀은 그대로 서 있죠.
네, 자꾸만 코너핀이 남는 홍해솔입니다.
네. 여지없이 10pin, 7번 핀이 남죠.
네.
네.
조금만 강하게 pocketing을 하면 7번 핀이 여지없이 남는데요.
지금 오일이 44피트로 좀 더 긴 편에 속하지 않습니까?
네.
그런 상태에서 우레탄 볼이라고 하더라도 오일에서는 미끄러질 수밖에 없는 그런 모든 볼들은 그렇습니다. 그런 skid 현상, 작용과 반작용에 의한 회전과 회전 사이를 skid라고 하거든요.
네.
그런 skid가 더 생긴다고 할 수가 있어요. 지금 좀 부드러웠어요. 네.
네, 이번에 7번 핀 또다시 남았습니다.
네.
네, 246점으로 경기를 마무리한 홍해솔, 인천교통공사가 이번 개인전 승점을 가져가게 됐습니다. 대구 북구청 장성훈 선수 좀 경기 운영 열심히 했는데요. 아쉽게 이번 경기는 패배하게 됐지만 또 두 선수 모두 3인조 단체전이 나옵니다.
그렇습니다. 지금 홍해솔 선수의 좋은 경기력을 봤고요. 자, 이제는 3인조전, 정면 승부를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에요. 대구 북구청의 승점 2점이 간절히 필요한 상황입니다.
네, 과연 잠시 후 3인조 단체전에서는 어떤 경기가 펼쳐질지, 개인전은 홍해솔 선수가 승리했다는 소식 전해드리면서 저희는 잠시 후 3인조로 돌아오겠습니다.